경찰이 원주시 상하수도 관리사무소에 이어 이번에는 시청을 압수수색했습니다. 이는 전 비서실장이 대형 업체의 공사수주에 개입했다는 의혹과 공공자금의 부적절한 사용을 조사하기 위한 것입니다. 민선 8기 출범 이후 제기된 의혹들이 이번 경찰 수사를 통해 명확히 밝혀질지 주목됩니다. 권기만 기자의 보도입니다. 경찰은 원주시청에 대한 압수수색을 진행했습니다. 비서실과 정책실에서 컴퓨터와 회계 서류 등을 확보했습니다. 특히 전 비서실장이자 현 정책실장의 자택을 압수수색하여 그의 휴대전화를 압수했습니다. 이 조치는 측근 업체가 공공공사를 수주하도록 압력을 행사했다는 의혹과 관련된 증거를 찾기 위한 것으로 보입니다. 앞서 경찰은 상하수도 사업소와 관련 업체들을 수색하고 해당 공사를 맡은 업체 대표를 구속했습니다. 이번 압수수색을 통해 사건과 관련된 추가적인 증거를 확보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또한 경찰은 공공자금의 부정 사용 혐의와 관련해 비서실과 총무과도 수색했습니다. 최근 2년간의 업무 추진비 사용 내역과 출장 기록을 확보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원주시장의 업무 추진비 부정 사용 혐의에 대한 수사를 시작한 지 약 6개월 만에 본격적으로 강제 수사를 진행하면서 사건 해결이 가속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원주시는 이번 압수수색과 관련해 공식적인 입장을 내놓지 않았습니다. 민선 8기 출범 이후 지속적으로 부인해온 의혹들이 이번 수사를 통해 해소될지 아니면 새로운 사실이 드러날지 지역 사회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8025-2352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